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다! 잘한다! 아이씨고! 자, 우리 아리솔 단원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어쩜 이렇게. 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쭉쭉 빠지면서 제일 마지막에 친구들을 집중해 주, 해주셔야 됩니다. 정말 혼자서 들기 힘든 자기 몸보다 더 큰 징을 이번 양 여기까지 나왔어. 아, 귀엽죠? 야, 그러면서 이렇게 무대 위에서 이 다른 사람과 함께 이렇게 연주를 하고 또 이렇게 책임감을 갖고 악기도 내려오고 이러면서 성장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추억이 쌓이겠어요. 저 친구들이 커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정말로. 아, 진짜 멋지고. 네. <laughs> 그리고 이 친구들이요, 팔월 달에 공연을 가는데요. 어디를 가냐? 정말 세계적인 축제, 영국 에든버러 축제를 간대요. 네. 근데 오늘 실력을 보니까 가도 되겠죠? 야, 이 친구들이 가서 정말 우리 문화를 정말 자랑스럽게 널리 알리고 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정말 멋지고 우리 친구들 비록 햇볕이라 얼굴은 좀 빨갛게 그을렸고요. 우리 아이, 어린아이 친구들은 입, 입이 여기까지 나왔지만 <laughs> 너무 귀엽고 정말 멋지고 자랑스럽습니다. 예, 진짜 그렇죠. 자, 아주 감동 깊게 정말 잘 봤고요. 이번 순서는요, 우리 아까 제가 물건이라고 했던 친구 있죠? 음, 그 친구의 어머님이 여기 계신데요. 예, 그 어머님이 소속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신명의 북소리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다양한 그 북을 가지고 동시에 연주를 하시는데 군무, 정말 아이돌 그룹이 부럽지 않은 군무를 추면서 이제 어, 모든 북을 연주하시는 거예요. 누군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사실 나도 몰라. <laughs> 그냥 얘기만 들었어요. 예, 역동적인 그 움직임과 함께 화려한 가락을 보실 수 있거든요. 준비가 다 되셨습니다. 이쁘다, 멋지다, 잘생겼다 이런 거 마음대로 외쳐주세요. 예. 자, 얼씨구 하면 좋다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아씨구!
아, 이시고. 응. 아, 이시고. 잘한다. 응. 아, 이시고야.
아! 응? 아, 이씨고. 응? 아, 이씨고. 잘한다. 좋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한다. 야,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셨겠어요. 이 년 정도 되셨대요. 주 일 회씩 매주 만나서 이 년 정도 연습을 하시면 요 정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질문. 그 아까 물건의 어머님은 누구세요? 어? 누구? 아, 저기, 저기. 예. 저기 가신 단발머리 하시는 선생님이시래요. 예, 아, 알겠, 알겠어요? 난 모르겠는데. 어. 아니, 엄마가 이렇게 이런 걸 좋아하니까 애들도 끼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니까 그냥 뭐 맨땅에서 맨땅에 헤딩하겠습니까? 엄마가 저러니까 애들도 이렇게 흥이 많은 거죠.
네, 맞아요. 자, 우리 구패 풍물천지 단원들의 멋진 신명의 북소리로 스트레스를 그냥 확 날려버린 그런 기분이었네요. 자, 바로 이어서 아, 다른 작품을 음, 소개를 하기 전에요. 옆에서 계속 모든 북을 쳐주셨던 우리 예술감독님, 우리 풍물천지 대표님이세요. 이시영 감독님 바쁘시죠? 이리 오세요. 한번 한 말씀 하십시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리솔 단원들 또 우리 풍물천지 다 두 팀을 이끌려면 굉장히 힘들 것 같잖아요. 네, 어떠십니까?
아, 한마디 해도 되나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하여튼 자리를 하게 해주셔서 너무 관계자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많은 분들, 우리 어린이 공원한당에서 중간에 좀 보다 가실 줄 알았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박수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풍물천지, 풍물천지가 단체를 좀 바꿨습니다. 저는 일반 단체에서 법인을 내가지고 어, 전통 타악연구회 두드리로 바꿔서 오늘은 좀 두드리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두드리 안에 전에는 이제 교사 연수를 했고 지금은 어린이들 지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광주에 우리 어린이들이 어, 너무나 체험학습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잠깐 재미 보고 흥 보고 흥미 보고 얼른 보고 느끼고. 근데 우리 어린이들은 그런 과정이 아니에요. 얘네들이 인내하고 참고 손이 부르트도록 손에서 피가 나도록 북을 쳐야만이 뭘 가지고 북을 치고 그러는 과정. 상모도 저 한 바퀴를 돌리기 위해서 거의 뭐 어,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을 계속 앉았다 섰다 앉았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어, 인내를 배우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어린이들이 어, 오늘날 필요한 교육이